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른증권방송 송범선 수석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이 한 가지 있습니다. 아, 바로 여러 가지 호재들 그리고 테마를 두 가지를 동시에 띄고 어, 실적 가치까지 따라주는 종목, 바로 전기차 테마와 아, 또 이 화학, 화학 그리고 태양광 이쪽으로 탁월한 테마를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바로 어, 화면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런 종목인데 이게 바로 지금 한화케미칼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공장 단지 굉장히 멋있죠. 자, 그래서 어, 이런 공장 단지 대규모의 공장을 지니고 있는 한화케미칼. 케미칼 뭐 이름에도 보다시피 화학입니다. 그래서 대규모 이런 공장 단지 아, 갖고 있다라는 점 보시면 되겠고, 아, 지금 이 종목이 바로 지금 전기차와 태양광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회사 한번 쭉 보면은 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자, 그래서 설립 연도는 뭐 이렇게 쭉 나오고, 현재 지금 보시면은 이거 어, 국내 최대 씨에이 점유율 일 위, 일 위, 시장 점유율 일 위고요. 어, 주주도 이제 삼십육 퍼센트로 대주주, 대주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임직원 당연히 많죠. 이천사백 명. 그리고 신용 등급 에이에이 마이너스 좋습니다. 자, 매출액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그래서 상당히 좋다. 아, 정말 안정적이고 좋은 기업이다 라는 점 말씀드리고, 어, 테마로 접근을 해보시면은, 테마로는 이제 전기차 테마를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어, 올해 오월부터 구월까지 전기차주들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였었죠. 자, 그러면서 일진 머터리얼스와 삼성 에스디아이 등등의 이런 전기차 테마주들이 크게 올랐습니다. 자, 그, 그리고 이런 것들 전기차에 들어가는 것으로 부품, 부품 중에서 양극재를 바로 이 한화케미칼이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전기차 이 차 전지 테마가 있을 때마다 한화케미칼 좀 움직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최근에 소식이 있는데, 태양광입니다. 태양광이 지금 상당히 좀 좋은 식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사실 뭐 태양광이 그렇게까지 시황이 좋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최근에 좋은 시황이 나왔던 것이 바로 태양광 모듈 가격의 상승, 자, 그리고 태양, 이 해외 태양광의 설치 수요 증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여실히 좀 반영이 됐고요. 자, 그리고, 아, 그리고 한화케미칼 같은 경우는, 아, 바로 이 한화큐셀 케미칼과의 이 인수합병 이런 쪽으로 상당히 좋은 실적들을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지금 증권사들의 전망이 쏟아져 나오면서 바로 한화케미칼, 아, 바로 좋게, 아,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바로 저희 바른증권 방송에서 어, 투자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어, 매도로 빠져나왔고, 어, 바로 뭐 팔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가량 되는 그 정도의 수익을 거두고 나왔는데요. 요즘 시장 안 좋은 가운데 오늘 시장 잠깐 반등해 줬습니다. 하지만, 아, 또 좋은 수익 또 잘 거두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좀 하나씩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상황들 이런 부분들은 좀 말씀을 드렸고요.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이 한화케미칼 차트입니다. 아, 한화케미칼 보시면은 지금 추세가 중요해요. 추세가 아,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떨어지다가 지금 올라가는 추세죠, 최근에. 그래서 십일월, 십일월부터 올라갔다. 추세 여러분들 보시면 딱 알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동평균선 여기서 보시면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돌파를 했고 육십 일 이동평균선 돌파하고 계속해서 골든크로스 나와주고 있고요. 아, 바로 밑에 거래량까지 뒷받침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아까 실적 가치의 호조, 아, 중요하게 보면 되겠고, 아, 중요한 것은 왜 이렇게 올랐냐 좀 하나 살펴보시면은, 아, 지금 매매 현황을 보겠습니다. 매매 현황 보시면은 와, 이 빨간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빨간색. 자, 여러분들 말씀드리자면은 여기는 빨간색도 바로 뭐냐면은 기관입니다. 기관. 기관의 집중적인 매수가 있더라 라는 점이고, 하나씩 살펴보시면 투신, 투신 좋고 사모펀드 사고 있고요. 금융투자, 아, 바로 증권사입니다. 그리고 보험, 연기금, 연기금 중장기로 상당히 좋게 보죠. 자, 모든 이 기관들, 기관도 한두 기관이 사는 게 아니라, 아, 바로 이 다섯 가지 기관, 종류의 다섯 가지 종류의 기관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빨간색을 쭉쭉쭉쭉 사주고 있다. 여러분들 보시면 빨간색을 매수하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근데 다만 외국인들 좀 팝니다. 외국인들. 외국인들 팔지만 기관의 엄청난 매집세가 끌어올린다. 지금 이거를 보시면은 자, 하나씩 다 지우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게 지금, 어, 두 달 동안의 추세거든요. 두 달 동안 매수한 건데 외국인이 구십만 주 매도를 했어요. 자, 그리고 기관은 삼백사십만 주를 매수했다. 요런 것들, 장기적인 매집 추세, 매집 속도, 어, 이런 것들을 감별을 해내야 됩니다. 이런 것들 저희가 또 바른증권 방송에서, 어, 수급 현황을 실시간으로 또 꾸준하게 매집하는 것도 포착을 하고 추천드렸던 거고요. 아무튼 이런 점들 여러분들이 상당히 좀 알기 어려우신 분들 많아요. 이런 것들은 바로 하단에 바른증권방송 링크 보시면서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들 얻어가시고 급등주도 받아가시면 좋겠고요. 여기서 설명이 끝이 아닙니다. 자, 한 가지 더, 어, 설명을 드리자면, 아, 아무튼 이렇게 지금 수급 상황 굉장히 좋은 상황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기업 내재가치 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피비알 영 점 오사, 피이알 삼 점 구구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국인들 이십삼 퍼센트 많이 갖고 있고, 아, 국민연금 들어가 있고요. 아까 연기금 들어갔었죠. 자, 그리고, 어, 매출의 속도를 보겠습니다. 매출 성장성이 매년마다 그렇게 계속해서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고, 아, 지금 보시면은 영업이익도 급성장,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한화케미칼이 대기업이라서, 어, 사실 이천십사 년에 이게 성장이 급속도로 하기 힘들거든요. 이천십사 년에 천사백억이었는데 영업이익이 이천십칠 년에 칠천억까지 성장했어요. 그러니까 대기업 중에서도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어, 부채 비율이 낮습니다. 백십삼 퍼센트로, 어, 이 정도는 낮은 수치죠. 자, 그리고, 어, 현금 흐름이 좋다. 순이익률과 영업이익률 잘 따라주고 있고, 자기자본 이익률도 알오이도 오 년 연속 흑자로 나타나는 이런 재무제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 가지 종합적인 것들 봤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중 테마, 이중 테마 상당히 중요해요. 저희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이 어, 디에스알 같은 경우는 정치 테마로서 뭐 이낙연 테마, 그리고 뭐, 어, 뭐 이, 이, 유승민 테마 이렇게 해서 양쪽 쌍방 이런 것들 상당히 좋아요. 이것도 지금 쌍방 테마로 어, 이중 테마로 기록을 하고 있다는 점 보시면 되고, 또 최근에 여기에 더불어서 사실상 한화케미칼이 알앤디 있잖아요. 알앤디 연구 개발 비용이 좀 낮은 것으로 유명했어요. 동종업계에서. 하지만 최근에 아, 이 한화케미칼 밝힌 바에 따르면은 알앤디 연구 개발에 굉장히 많은 투자 비용을 투자하겠다. 그래서 미래 성장 가능성을 높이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미래 비전, 장기 성장성까지 내다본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한화케미칼 상당히 좋았고, 아무튼 이런 종합적인 것들 저희가 또 판별을 해서 추천드렸고, 또 좋은 성과 오늘 거두고 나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이런 여러 가지 종합적인 거, 수급 실시간 체크 이런 것도 얻어 가시려면은 하단에 링크 클릭하시면서 들어오셔서 급등주 여러분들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고요. 아, 밑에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바른증권방송 송범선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